2,584평의 넓은 부지 면적, 4차선에서 대형 출애라 진입 가능. 안녕하세요. 화성부동산 중개 조소장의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25년 신축공장 소개해드립니다. 부지 면적 2,584평으로 계획관리지역에 세워진 공장으로 건평 302평의 남향으로 지어진 공장으로 4차선 주변에 위치해 물류이동 편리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화성시 우정읍 화산리에 위치해 조암시내와 가까워 출퇴근 및 인력수급 용이하며 매향리와 궁평항과 지리적으로 가까워 해양 관련 산업도 유리한 장점을 가지고 있으며 기아오토랜드와의 거리도 가까워 차량 관련 협업도 수월한 입지입니다. 건물 내부 층고 처마 기준 10m에 전력은 5kW 사용 가능하나 공사는 30kW 이상 되어 있는 상태이며 주행빔 설치되어 있어 추후 호이스트 설치 용이합니다. 상수도 외 기타 6톤의 오폐수 처리 시설이 별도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20m 폭의 4차로가 부지와 불과 30m 내외에 위치해 있어 대형 출애라 진출이 편리하며 넓은 마당 부지는 입구 쪽으로 사무실 등 추가 건축 가능하고 별도 야적 공간 및 야외 작업 공간으로 사용도 편리합니다. 공장은 넓은 면적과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어 물류창고 등으로의 사용도 좋고 5m 높이의 대형 행거도어가 양쪽으로 설치되어 있어 건물 내부까지 대형 차량 진입이 좋습니다. 지리적으로 매향리나 궁평항과의 거리도 가까워 해양 레저 관련 산업, 일반 해양산업도 좋고 기아오토랜드와 업무 협력도 가능한 지리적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변으로 큰 건물이 없어 하루 종일 볕이 잘 들어 건물에 태양광 패널 설치하여 추가 수입도 기대해 볼만합니다. 25년 6월 승인된 신축 공장으로 첫 입주 기다리는 공장으로 매매 가격은 82억 7천만 원으로 평당가 320만 원입니다.
본 공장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화성부동산중개 조소장의 부동산 이야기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